까만 밤, 맛난 밤.
하나, 둘, 셋, 넷. 하하하.
하하하.
랄랄라
랄랄라.
종알종알.
종알.
제잘 제잘
제잘.
쿵 하면
짝 척하면
착.
오예. 들어봐 말해봐, 들어봐 말해봐, 척척척 알아듣고 신나게 말하고 오늘은 오늘은
재미있는 퀴즈. 이 중에서 밤에 볼 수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달, 이 번 별, 삼 번 무지개.
아, 무지개.
그래요. 달도 별도 밤에 볼 수 있지만 무지개는 해가 뜬 낮에만 볼 수 있어요. 딩동댕! 와! <laughs>
들어봐 말해봐, 들어봐 말해봐, 척척척 알아듣고 신나게 말하고 오늘도 오늘도
놀아보자고.
예!
밤밤 밤자로 시작하는 말, 밤하늘.
밤밤 밤자로 시작하는 말, 밤하늘, 밤길.
밤밤 밤자로 시작하는 말, 밤하늘, 밤길, 밤송이.
밤밤 밤자로 시작하는 말, 밤하늘, 밤길, 밤송이, 밤잠. 음, 아, 음, 졸려. 아, 음, 자야겠다. 음.
마리야, 우리 마리 자니? 어머, 세상에. 마리가 벌써 잠들었네요. <laughs> 우리 마리가 밤잠을 아주 잘 자거든요. 보세요. 우리 마리 자는 모습 천사 같지 않나요? <laughs> 마리가 많이 피곤했나 봐요.
바, 밤, 밤이 보고 싶어.
아, 또 보고 싶다.
아, 나도.
<laughs> 어, 뭐?
<laughs> 어?
어, 뭐가 보고 싶어? 아, 별똥별. 어, 별똥별?
음.
응, 어젯밤에 별똥별 엄청 많이 떨어졌잖아.
맞아. 텔레비전 뉴스에서도 계속 나왔는데 안 보고 뭐 했어?
어, 뭐 하긴. 어, 밤이니까 잤지. 음.
아?
음?
반짝반짝 작은
어?
어?
별.
어, 아, 조아야, 너도 봤어? 별똥별?
그럼 난 할아버지 손잡고 저기 언덕에 있는 공원에 가서 봤다.
아, 진짜?
어?
응.
아,
밤에 공원에 갔다고?
안 무서웠어?
어, 사람이 많아서 별로 안 무서웠어. 근데 밤에 보니까 가로등이랑 집이랑 자동차 불빛이 막 반짝반짝해. 낮이랑 진짜 달라. 밤의 세계는.
우와.
와, 진짜?
와.
<laughs> 아, 맞다.
와. 어?
댕구랑 딩동쌤도 만났는데 오늘 별 이야기 들려주신댔어.
이야, 신난다.
<laughs>
<laughs> 딩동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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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어, 어, 같이 가.
어, 어, 어. 어, 뭐야? 그럼 나만 빼고 다 본 거야? 어, 나만 밤잠 자느라 못 본 거야? 아, 나도 보고 싶은데. 별똥별도 보고 싶고 밤의 세계도 보고 싶고. 아. <laughs> 지난밤에 괜히 잤어. <laughs> 아, 속상해, 속상해, 속상해. <laughs>
무엇이 그렇게 속상하신가요? 저에게 원하는 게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소원을 들어드리겠습니다.
네? 소원을요? 어, 왜요?
음, 그거야 우리 어린이들이 속상해하면 제, 아, 제 마음이 너무 아프니까요.
어, 아, 아, 어?
제 마음이 바뀌기 전에 얼른 소원을 말해봐. 말할 게 없으면 그냥 가고요.
아, 아, 말할게요. 별똥별이랑 밤하늘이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 밤, 밤의 세계가 보고 싶어요. 밤 세계.
오, 밤 세 개, 밤 세 개라.
네.
<laughs> 너무 귀여운 소원이군요. 지금 당장 들어드리겠습니다. 밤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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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자, 여기 밤 세 개.
밤 세계?
<laughs>
먹는 밤 말고요. 까만 밤이요. 밤 세계가 보고 싶다고요. 밤의 세계.
어, 그러니까 이 밤이 아니라 그 밤 말씀이시군요. 저는 그 밤이 이 밤인 줄 알고 그 밤 대신에 이 밤을 가지고 왔는데 그 밤 말씀이시군요.
네. 그건 너무 어려운가요?
어, 이런. 잠시 후 계속됩니다.
자, 이건
캄캄한 밤, 까만 밤.
오, 자, 그럼 이건 뭘까요?
먹는 밤, 만난 밤.
와, 까만 밤, 맛난 밤.
까만 밤, 만난 밤.
빠르게 말하기 도전!
까만 밤, 맛난 밤.
까만 밤, 만난 밤.
이번엔 두 번 이어서.
까만 밤, 맛난 밤, 까만 밤, 맛난 밤.
까만 밤 만난 밤, 까만 밤 만난 밤.
와, <laughs>
이번엔 세 번.
까만 밤, 맛난 밤, 까만 밤, 맛난 밤, 까만 밤, 맛난 밤.
까만 밤, 만난 밤, 까만 밤, 만난 밤, 까만 밤, 만난 밤.
성공!
우와, <laughs> 성공! 밤의 세계를 보여달라.
네, 저만 잠자느라 못 봤어요. 꼭 보고 싶어요. 네네, 네네네, 네, 아, 네.
알았어요.
아, 이야! 와, 신난다.
자, 그럼 밤바라밤밤 밤밤 밤!
우와, 이게 뭐야? 우와,
바로 바로 마법의 카페트죠.
맘마미아! 하늘을 나는 카페트 말이에요?
<laughs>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밤하늘을 날아서 고고!
가가! 우와, 길에 가로등이 다 켜졌어요.
<laughs> 어두우니까요.
와, 불빛 좀 봐. 너무 멋지단 말이야. 꼭 별처럼 반짝반짝거려요. <laughs> 와.
<laughs> 그럼 진짜 별을 보러 가볼까요?
우와. 어, 어, 너무 깜깜한데? 아, 올빼미! <laughs> 너도 앉았구나. <laughs>
숲에는 밤에 깨어나는 동물들이 참 많답니다.
우와, 별도 정말 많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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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똥별! 우와, 나도 봤다, 별똥별! <laughs>
<laughs> <laughs> 음, 그럼 이쯤에서 우리 밤참이나 먹어볼까요?
아, 멋지다. 어? 밤참이 뭔데요?
밤에 먹는 간식이라고나 할까?
아, 밤에 먹는 간식? <laughs> 밤참. <laughs>
하하하하, 오늘은 이게 좋겠군요. 밤바라밤밤 밤밤 밤.
와, 군밤!
<laughs> 까만 밤에 먹는 밤이 얼마나 맛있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음, 맛있어. 밤바라밤밤 밤밤밤. <laughs>
<laughs> 맛있겠다. 아, 아, 음, 맛있다. 밤참도 먹고 밤 구경도 하고 <laughs> 정말 행복해요. <laughs> 이게 설마 꿈은 아니겠죠?
뭐? 꿈이요? <laughs> 마리아, 일어나.
일어나. 마리아,
일어나. 일어나야지. 지금 유치원 갈 시간이야. 일어나, 일어나. 얼른, 얼른, 얼른. 마리아, 일어나.
음,
일어나, 일어나.
아유, 아, 요정님, 음, 아, 요정님,
요정? 내가? 아, 하긴 아빠가 좀 귀엽게 생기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아빠 보고 요정이라니. <laughs> 아유, 마리아. 아유, 우리 마리 정말 아, 즐거운 꿈 꿨나 보다. <laughs>
꿈? 에? 아, 뭐야? 밤 아니에요?
밤? 지금 아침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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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꿈이었구나. 어. 아, 그래! 밤에 잠을 자면 다른 건 못 봐도 나만 볼 수 있는 게 있었어.
음, 그게 뭔데?
<laughs> 꿈이야. <laughs> 밤에 잠을 자면 꿈을 볼 수 있어요. <laughs> 아, 제 꿈 얘기 들어보실래요?
<laughs> 그래, 그래 말이야.
<laughs> 글쎄, 커다란 램프의 요정이 나타나서 좋아하면 말해봐 그러는 거예요.
음. 램프가 나타났어.
그래서 제가 밤 세 개를 보여달라고 했더니 처음에 진짜 먹는 밤 세 개를 준지 뭐예요?
자, 이게 아, 그래. 저기 씻고 이제 <laughs> 아, 어, 마리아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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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쉬어, 숨.
<laughs> 그래서 제가 먹는 밤 말고 깜깜한 밤 세 개요 라고 했더니 카페트를 가져와가지고 네?
어, 아, 숨 쉬면서 얘기해 이제.
까만 밤 밤바라밤 밤하늘에 밤바라밤 별들이 밤바라밤 빛나고 밤바라밤 우리는 밤바라밤 밤참으로 밤바라밤 군밤을 밤바라밤 먹었네 밤바라밤 까만 밤에 먹는 맛난 밤
밤바라밤밤 밤밤밤 밤바라밤밤 까만 밤에 먹는 맛난 밤 밤바라밤밤 밤밤밤 밤밤밤. 정말 아름다운 밤이에요.
밤바라밤.
까만 밤 밤바라밤 밤하늘에 밤바라밤 별들이 밤바라밤 빛나고 밤바라밤 우리는 밤바라밤 밤참으로 밤바라밤 군밤을 밤바라밤 먹었네 밤바라밤 까만 밤에 먹는 맛난 밤 밤바라밤밤 밤밤밤 밤바라밤밤 까만 밤에 먹는 맛난 밤 밤바라밤밤 밤밤밤 밤밤밤.
<laughs>
램프의 요정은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어, 램프의 요정은 두 눈을 꼭 감고 자고 있을걸.
<laughs> 램프의 요정이 두 눈을 감고 있는 사진은?
<laughs> 사진은?
아!
우와!
<laughs> 잘했어요, 친구들!
참 잘했어요, 친구들. <laughs>
<laughs>